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산업위생 끝까지 함께하는 전다훈입니다. 자, 오 초 만에 계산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일 번 문제 보니까요. 세 개의 소음원의 소음 수준을 한 지점에서 각각 측정을 하니까 첫 번째는 팔십팔, 두 번째는 팔십육, 세 번째는 구십일이랍니다. 자, 그런데 물어보는 거는 세 개의 소음원이 동시에 가돌, 가동될 때의 데시벨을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합산소음, 합, 합성소음을 물어보는 그 문제가 되겠죠. 그죠? 자, 우리 합성소음 레벨식 어떻게 됐습니까? 기억을 해보면, 자, 엘에스는 십 로그에 십의 엘원 나누기 십. 요게 뭐죠? 첫 번째 소음원의 소음 레벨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어, 팔십팔, 팔십팔 나누기 십이 되겠죠. 여기 로그니까 십으로 나눠줘요. 그 다음에 십의 두 번째 팔십육 나누기 십, 세 번째 십의 구십일 나누기 십이죠. 그죠? 요거 읽어보고 딱 식 쓰는데 이 초, 여기다가 대입하는데 이 초. 그러면 사 초 만에 풀리네요. 그죠? 근데 계산기 안 익숙하신 분들은 뭐 삼 초 걸릴 수도 있으니까 오 초 만에 해결되십니까? 자, 여기다가 십에 팔십팔 나누기 십, 십에 팔십육 나누기 십, 십에 구십일 나누기 십 다 더하고 로그 누르고 곱하기 십까지 구십삼 점 오구 이렇게 오 초 만에 이 번으로 풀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자매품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두 가지 좀 정리를 해야 돼요. 우리 합성소음 레벨 요거 구할 때는 지금 요식을 썼습니다. 엘에스는 십 로그에 여기에 지금 십에 엘원 나누기 십 플러스 십에 엘투 나누기 십, 여기에 뭐 몇 개가 됐든 간에 땡땡땡 십에 엘엔 나누기 십 이렇게 해서 다 더하면 됐었고요. 자, 그 다음에 문제가 뭘로 바꿀 수 있냐면 세 개의 소음원의 평균 소음 레벨을 구해라. 평균 레벨을 구해라. 그러면 우린 평균 소음 레벨 얘는 이제 엘엠으로 표기합니다. 엘엠은 자, 십 로그 똑같은데 여기에 뭘 해주냐면 n분의 일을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n분의 일. 그러니까 n분의 일로 나눈다라는 거죠. 그죠? n분의 일만 해주시면 돼요. 뒤에는 똑같습니다. 십에 엘원 나누기 십 플러스 십에 엘투 나누기 십 플러스 땡땡땡땡 십에 엘엔 나누기 십 이렇게 해갖고 구해줄 수 있겠죠. 합성소음 레벨, 평균 소음 레벨 둘 다 기억해 주시면 퍼펙트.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작업 환경 내에 백오 데시벨의 소음이 삼십 분, 백십 데시벨 소음이 십오 분, 백십오 데시벨은 오 분이 발생했답니다. 자, 이때 작업 환경의 소음 정도를 갖다가 평가를 해라 그랬는데, 자, 친절하게 백오 데시벨의 허, 어, 일일 노출 허용 시간 알려줬어요. 한 시간. 백십은 삼십 분, 백십오는 십오 분. 근데 이거 안 알려줘도 여러분들 외우고 있어야 되죠. 어떻게 외웠죠? 우리 소팔구 이렇게 좀 정리했습니다. 자, 그래서 소음의 이 노출 허용 기준은 소팔구에서 소음은 팔십 데시벨 기준으로 우리 아이고 여덟 시간 기준으로 거꾸로 갔네요. 아, 여덟 시간 기준으로 구십 데시벨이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자, 그래서 차례로 떨어뜨리면 되는데 절반은 네 시간이죠? 여기에 오 데시벨씩 증가해요. 구십오. 두 시간이면 구십 데시, 아, 백 데시벨. 한 시간이면 백오 데시벨. 아, 뇌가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영 점 오 시간이면 이건 이제 삼십 분이죠? 백십 데시벨. 우리 여기 지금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백오 데시벨은 한 시간, 백십 데시벨은 삼십 분. 그 다음에 영 점 이오로 가면 이거는 이제 십오 분이 되겠지, 그죠? 아, 십오 분으로 가면 헷갈리니까 십오 분 이렇게 써놓고 얘는 오 또 증가하니까 백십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자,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가면은 영 점 일이오 되겠죠. 이거 몇 분입니까? 칠 점 오 분 되겠네요, 그죠? 자, 칠 점 오 분 기준으로는 백이십 데시벨. 아, 여기까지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 소팔구로 해가지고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자, 어쨌든 매치가 딱 됐는데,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소음 정도는 허용 기준을 초과하냐, 지금 준수하고 있냐, 미만이냐, 이거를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얘를 계산할 때는 뭘 본다? 우리 노출 지수를 보고요. 노출 지수 기준으로 일을 초과한다 그러면 허용 기준 초과고, 일 초과 안 한다 그러면 허용 기준 미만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노출 지수 식을 한번 떠올려 보니까 얘는 이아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자, 소음일 때는 기준 시간 중에 현재 그 소음의 노출 시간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만약에 지금 백오 데시벨이면 기준이 얼마? 한 시간 기준입니다. 분으로 따지면 육십 분이 기준이 되는 거죠. 그죠? 육십 중에 삼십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백십 데시벨은 기준이 삼십 분이에요. 그러면은 삼십 분 중에 지금 몇 분이냐? 십오 분이 되는 거죠. 그죠? 백십오 데시벨은 기준이 십오 분 기준입니다. 십오 중에 지금 오 분이 됐다라는 거예요. 요거 우리 딱 파악하면 식 써놓고 여기다가 대입하는데 삼 초, 계산기 누르는데 이 초, 오 초 만에 해결됩니까? 육십 분에 삼십, 삼십 분에 십오, 십오 분에 오 집어넣고 다 더해주니까 계산값 얼마 나와요? 일 점 삼삼 나왔고 기준이 어떻게 된다?
일을 초과하니까 기준 초과다, 허용 기준 초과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해결되십니까? 네, 이렇게 이 번 문제 풀어주고요. 자, 삼 번 문제 풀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죠. 자, 흡인 풍량이 이백 세제곱미터 per min입니다. 유효 전압이 백오십 밀리미터 에이치 투오. 여기는 단위를 잘 보셔야 돼요. 송풍기의 효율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소요 동력 구하는 문제인데, 자, 킬로와트로 물었다. 요거 마력하고 킬로와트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는 킬로와트로 나오니까 우리 킬로와트를 잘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식 어떻게 됩니까? 소요 동력은 백이 이타, 이타가 효율이죠. 효율분의 송풍기의 정압 곱하기 유량이 되겠습니다. 자, 참고사항으로 여기에 집어넣을 때는 다 뭘로 넣어야 된다? 엠케이에스 단위로 넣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압력도 미리미리 에이치 투 오인지 확인하셔야 돼요. 유량도 세제곱미터 per sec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효율은 단위가 없으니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여유율이 있다 그러면 여기 곱하기 여유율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에 뭐 이론 동력을 구한다 그러면은 효율을 백 퍼센트 기준으로 봐주시면 되겠고, 축동력을 구한다 그러면 여유율을 무시하는 겁니다. 뭐 디테일한 사항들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정리하시면 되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소요동력 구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요 내용들 대입하는데 몇 분? 몇 초? 일 초, 이 초, 삼 초면 끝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삼 초면 끝날 것 같은데, 자, 조심해야 되는 게 엠케이에스로 넣자. 넣어보겠습니다. 압력 백오십 밀리미터 에이치 투오니까 그대로 넣고, 이백인데 min이죠. 이거 뭘로 바꿔야 된다? sec 단위로 바꿔야 된다. 그래서 재빨리 육십 나눠갖고 sec로 바꿉니다. 이백 나누기 육십 누르고 나누기 백이에 효율 팔십 퍼센트니까 영 점 팔 눌러주면 육 점 일삼 해서 삼 번으로 구해줄 수가 있겠죠.